아이를 낳고 나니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라는 어른들이 말씀이 뭔지를 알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한 날 밤에 자다 말고 울고 자다 말고 울고 그래서 아내를 돕고 싶어서 제가 말했어요. 오늘 밤 내가 책임지겠다. 그래서 아이가 신기해 딱 안으면은 그쳐요. 근데 침대에 놓으면 깨더라고. 그러나 저는 사랑이 풍부한 아버지였습니다. 다시 끌어안고 열고 또 하면 자면 또 깨면 또 날. 새벽 두 시 정도 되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주께서 주신 잠 이렇게 안 자도 되는가? 아무리 사랑해도 졸음은 이길 수 없고 아무리 아껴도 잠을 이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이 표현이 너무 좋아요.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십니다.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십니다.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보호하시는 것을 믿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. 삶이 힘들고 지칠 때 하늘을 바라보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. 여전히 구름 기둥이 여러분과 저를 덮고 있는 것을 믿음으로 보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. 이 믿음이 우리를 덮기 시작하면 우리는 힘들어도 다시 내일의 문을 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.